네, 오늘 누리호 이 차 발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먼저 그 감격의 순간을 고흥 현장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강서영 기자.
네, 저는 누리호 발사가 이뤄진 나로 우주센터 앞에 나와 있습니다. 현장에는 아직 누리호 발사 성공의 감격과 기쁨이 아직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 불꽃을 내며 하늘로 날아오른 누리호. 발사 이 분 만에 일 단과 이 단을 성공적으로 분리하고 사 분 뒤 발사 위성 덮개를 분리한 채 고도 이백 킬로미터를 통과합니다. 그 뒤 정상 비행을 이어가다 발사 십삼 분이 지나자 삼 단 엔진이 정지되며 목표 궤도인 칠백 킬로미터 상공에 도달합니다. 십사 분쯤엔 성능검증 위성, 십육 분쯤에는 위성 모사체를 각각 분리하며 누리호는 계획한 대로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누리호에 실려 발사된 성능검증 위성은 지표면 칠백 킬로미터 상공의 궤도를 따라 돌기 시작했는데요. 이제는 쏘아올린 위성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또 교신도 잘 이루어지는지 확인해야 하는 과제가 남아있습니다. 이번 성공을 계기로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육천팔백억 원을 들여 추진 중인 한국형 발사체 고도화 사업도 탄력을 받을 전망인데요. 항우연은 앞으로 누리호를 네 차례 더 발사해 기술을 탄탄히 다지고 발사체 기술을 민간에 이전해 미국의 스페이스X와 같은 국내 우주산업체를 육성하고 지원해 나갈 예정입니다. 발사까지 우여곡절을 겪었던 만큼 이번 누리호 발사의 성공은 더 값진 기쁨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서영입니다.